캐릭터 에피소드와 코노스바 스토리는 캐릭터와 인연을 쌓으면 오픈됩니다.
코노스바!
부탁해요, 아쿠아!
이대로 끝내버려라!
알았어. 간다, 엑셀하츠. 폭렬 여신 라라티나의 힘을 똑똑히 봐두라고. 아!
강력한 기술이 올 거야. 에리카, 리아, 지원 부탁해.
알았어. 이걸 받아내지 못하면 우리가 질 테니까.
다들 너무 진지하잖아. 에리카는 이제 힘들어. 목도 바짝 말랐단 말이야. 갓 서브! 이 서브를 리시브한 사람은 죽는다!
열대 과일의 맛. 역시 바다하면 이거지. 수영복 차림의 여자들을 바라보며 쉬기. 행복하군.
아이, 카즈마 혼자서만 치사하게. 나도 주스 줘.
카즈마 씨, 슬슬 다른 사람과 교대하실래요? 바다까지 왔는데 몸을 안 움직이는 건 아깝잖아요.
아니야, 괜찮아. 난 계속 짐이나 지킬게. 그보다 비치 발리볼은 끝났어?
네, 리아 덕분에 겨우 무승부로 끝났어요.
나도 진짜 열심히 했어. 상으로 주스 하나 더 마셔도 돼?
한 사람당 하나씩이야. 또 사오기도 귀찮으니까.
응, 응. 카즈마도 참 째째하네. 말이 짐 지키는 거지 그냥 누워서 쉬는 게 다잖아.
맞아요, 카즈마. 그렇게 빈둥거리다간 몸이 둔해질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어. 난 느긋하게 바다를 즐기기로 했거든. 누가 뭐래도 무슨 일이 있어도 운동 같은 거 절대 안 할 거야. 절대로 말이야.
완고하네.
아쿠아, 아쿠아! 아까 아쿠아가 했던 서브를 저도 해보고 싶어요!
<laughs> 그렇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좋아, 특별히 가르쳐줄게. 다크니스, 리시브 부탁해.
그래, 얼마든지 받아주마. 힘을 잔뜩 실은 서브로 부탁한다!
그나저나 저 녀석들은 기운이 넘치네.
우와, 카즈마의 얼굴에 공자국이 났어. 엄청 아프겠다.
괜찮으세요, 카즈마 씨?
죄송해요! 제 숨겨진 힘이 폭발해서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 버렸네요.
웃기지 마. 난 그냥 가만히 쉬고 있었다고. 이런 공 따윈 없어져야 해!
잠깐, 어디로 던지는 거지, 카즈마? 공을 놓쳐버렸지 않냐?
시끄러워! 모처럼 편히 쉬고 있는데 방해나 할 거면 비치발리볼 같은 건 못하게 만들어주겠어!
몬스터잖아! 이 녀석들은 고릴머슬이에요!
손에 뭔가 들고 있는데... 공이야! 돌려주려는 걸까?
아니요, 왠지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아마 카즈마가 던진 공에 맞았나 봐!
아니, 그랬으면 오자마자 우릴 공격했겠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정중하게 돌려보내는 게... 우호! 우호! 뭐야! 이건 놔! 잠깐, 무겁다고! 이런 거 필요 없거든! 그만둬! 이렇게 무거운 걸 어떻게 들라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위를 주고는 만족스러워하는데... 에? 설마 특권일까요? 저희 아버지도 저에게 자주 시키셨거든요.
뭐, 카즈마는 최약체 직업인데다 능력치도 제일 낮으니까 몸을 보고 단련시키고 싶어진 거 아닐까?
무거워. 팔이 떨어지겠어.
괜찮나, 카즈마? 조금 부럽다.
됐으니까 얼른 구해줘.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카즈마 씨. 코노스바.
모험의 궤적을 더듬어 보실 건가요?
코노스바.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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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더 하다간 팔이 부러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카즈마 씨.
이걸로 끝이다!
이제 다 처리했네. 괜찮아, 카즈마?
근육이 끊어질 것 같아. 이젠 한계야.
꽤 무거운 바위를 들고 있었으니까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운동은 절대 안 할 거라고 했었는데 말이야.
네? 그 말이 화근이었나?
시에로, 왜 그러지?
카즈마 씨, 한 세트 더 합시다. 그게 끝나면 쉬었다가 등이랑 어깨 운동도 해요.
뭐?
고릴 머슬도 그 빈약한 몸을 보고 단련시키고 싶어진 거라고요. 이 기회에 더 철저하게 근력을 키워봅시다.
잠깐만! 왜 시에로가 그렇게 열정을 불태우는 거야?
고릴 머슬의 트레이닝을 보고 의욕에 불이 붙은 모양이군.
이렇게 된 이상 시에로를 말려도 소용없어. 순순히 트레이닝을 받는 게 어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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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기가 왜 그렇게 된...
입을 움직이기 전에 몸을 움직이세요. 자, 이것도 들고요.
그하! 무거워.
그걸 10번 들어 올리세요.
아니, 이미 몸이 한계라서 한 번도 못하게...
말대답 금지! 20번으로 늘리겠어요.
카즈마를 단련시키는데 정신이 팔렸네요.
그러게 말이다. 그래도 시에로의 매서운 지도를 받을 수 있다니 부럽군.
저기, 그보다 난 배고파. 다 같이 밥이나 먹자.
찬성! 밥이다, 밥!
시에로, 카즈마, 먼저 간다.
잠깐만, 나도 같이!
도망치려 하지 마세요! 발이 끝나면 어깨, 그게 끝나면 등! 제대로 단련하려면 밤까지 걸리겠네요.
밤까지? 못 걷겠어. 난 이제 틀렸어. 차라리 죽여줘. <laughs> 다리 찌르지 마!
죄송해요, 카즈마 씨. 설마 그 정도 트레이닝으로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온몸에 근육통이 온 건가?
이참에 근육질 몸매를 만들어보는 게 어때?
아니요, 오히려 카즈마에게 근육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 이참에 저랑 같이 폭렬도에 매진하는 게...
근육통이 생긴 사람한테 근육이 안 어울린다니 너무하네. 그래, 너희 마음대로 말해라.
죄송해요. 제가 좀 과했던 것 같네요. 그렇지. 사과의 뜻으로 다음 주에도 트레이닝 시켜드릴게요.
아니, 그런 부탁 안 했어, 시에로. 바다에서 푹 쉬려고 했는데 어쩌다 몸 좀 눕게 된 거지. <laughs> 코노스바.
모험의 궤적을 더듬어 보실 건가요?